입니다. 형님 보시면 서밋인데요. 와, 서밋이 지금 락을 좀 해놨어요. 보니까요, 힘이
아, 삼백이십? 그러면 리튬 배터리가 이게 맞는 거로 리튬 배터리가
우와, 우와, 장난 아니죠, 힘이. 우와, 제가 보기에는 이걸로 사람도 들을 수 있는 거 말고도요, 인명구조도 가능할 것 같아요. 인명구조.
한 대에
인명구조도 가능할 것 같습니다. 인명구조.
그럼 그것도 오늘 갖다가 그것까지 해가지고 해줄게.
뒤로 후진 앞으로 올라오고 한 번 한짝으로도.
그러니까 배터리 그거 빼고 하면 배터리 빼고 만 원 더
우와, 그쵸.
덜
이 정도면 사람 인명구조 가능한, 인명구조, 인명구조 가능한 서밋.
리튬 배터리, 리튬 배터리 정도 하면은 오만 원, 오만 삼천 원.
자, 이렇게 해서 간단하게 아침에 월요일 아침 우리 서밋 구매하신 형님 동영상입니다.
원래 배터리가 들어있는 거.
많은 동영상 많이 보셨죠? 동영상 많이 보셨지만 알지만 역시나 서밋이 최고입니다.
그거는 빼고는 나중에 아가 이제
자, 서밋은 그대 품 안에. 짜잔.
일단은 우리는 지금 아직까지 옥상템이니까 추가 구매만 그거는 그거 빼서 우리 따님하고 이제 나중에 내가 그냥 배터리를 삼천, 삼천 천백짜리 리튬 배터리를 해갖고 이렇게 준비를 해놓을 테니까 아가리 배터리 한 대야.
자, 밖에 주행은 흙 묻으니까요, 실내 주행만 했습니다. 알씨라이프였습니다. 그리고 세팅 다섯 가지 다 했어요. 자, 첫 번째 세팅, 조향 세팅. 자, 서보가 두 개다 보니까요. 자, 서보가 두 개다 보니까 조향 세팅을 해가지고요. 뭐 저기 아줌마들이 세팅하는 것보다 저희 중국 아줌마들이라든가 필리핀 아가씨들이 하는 것보다 저희 알씨라이프 전문가가 하시는 세팅.
리튬 배터리 엘이디 배터리 그거는
자, 조, 서보 중립 세팅 맞추셨고요. 그 다음에 어, 보시면은 그 모터 쪽 보시면은 모터 백래시가 있어요.
아, 여기다가
피니언하고 기아 백래시 피니언 세팅 하셨고요.
그냥 범퍼에 걸린단
슬리퍼 클러치 세팅 하셨고요. 후진 기아, 그 다음에 전진 일, 이 단 기아 세팅까지 다 했습니다.
그래서 범퍼에 걸리니까 이제는
쇼 세팅은 기본적으로도 너무 잘 나오기 때문에 쇼 세팅했고요. 배터리를 리튬 폴리머 배터리가 했습니다. 자, 이상 알씨라이프였고요. 세팅 다섯 가지 무료한 거 무료로 세팅하시는 거 잘 받으시고요. 일반 신형이 아닌 이천십사 년 신신형으로 보내드렸습니다.
엘이디만 박아놓을 테니까
자, 이렇게 나갑니다.
여기가 다요, 다.
다 되는 거죠? 일, 이, 삼, 사 기다 다 되고. 자, 알씨라이프였습니다. 끝.